불쌍한 척하면서 죄송한데요. 얘기한다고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경찰 단계에서 검찰로 송치가 됐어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내 최후 저지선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초기 때는 오, 그렇구나. 근데 옆에서 변호인이 붙게 되면 그게 논리적인 모순이 있다는 걸 알고 잘 들었습니다. 한 달 뒤에 다시 얘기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에 합의를 봐야.
변호사님, 살다 보면 사람이 싸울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예.
가장 좋은 타이밍이 언제예요? 합의해 볼 때?
합의를 볼 때 가장 좋은 타이밍은 약간 피해자 측과 가해자 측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내가 우월적인 지위에 뭔가라도 갖고 있어야지 합의가 되지, 무조건 내가 저 자세로 간다라고 해서 나한테 유리한 합의 조건을 끌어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막 내가 막 불쌍한 척하면서 죄송한데요. 얘기한다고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뭐든지 합의를 잘 하려면 기본적으로 사건에 대해서 분석력이 뛰어나야 돼요. 변호사 입장에서는 합의의 가장 최고의 타이밍은 사건이 터졌을 때예요. 아닌 경우는 있겠지만 피해자가 아직은 감을 잡지 못했을 때 그때가 가장 최적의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가해자가 만약에 경찰 단계에서 검찰로 송치가 됐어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내 최후 저지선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는 법원으로 재판에 넘겨줄 수 있는 거잖아요. 검사가 이제 기소해버리면 재판까지 가는 거잖아요. 경찰, 검찰, 법원 단계 중에서 가장 먼저 합의를 봐야 될 시점은 경찰 단계다. 이게 후방 저지선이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합의 조건이 더 나빠질 수밖에 없다. 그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방금 변호사님이 그 말했잖아요. 100만 원에서 2천까지 뻥튀기가 된 거잖아요. 20배가 상승하는 건 무슨 비트코인도 아니고. 그럼 적절하게 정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준이 너무 어려운데?
합의금에 뭐 한 대 때리면은 뭐 1,000만 원, 두 대 때리면 2천만 원, 뭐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까? 아니에요. 합의금은 그냥 민사법원에서 만약에 이걸 재판에 갔을 때 판결금이 얼마 정도 인정될지 그게 대략적인 가늠자이지 그것도 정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훨씬 많은 걸 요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합의금이 기준이 없다.
이거는
아쉬운 놈이 우물을 파는 거다. 뭐 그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변호사가 가장 그 능력을 발휘해야 될 때는 비어있는 영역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법조문에 없는 부분이잖아요. 합의금은 얼마로 해야 된다 나와 있지 않잖아요. 초기 때는 오, 그렇구나. 근데 옆에서 변호인이 붙게 되면 그게 논리적인 모순이 있다는 걸 알고 잘 들었습니다. 한 달 뒤에 다시 얘기하시죠.
근데 가해자 측들은 TV 같은 데 보면은 누가 막 병원 가가지고 막 싹싹 빌잖아요.
네.
무조건 그러는 게 좋은 건 아닌 거네요.
무조건 좋은 게 아닐 수 있겠다는 뭐 PD님 말씀도 어느 정도 맞는데, 피해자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진정한 사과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사실 중요한 것도 맞긴 맞거든요. 그냥 무조건 야, 나 돈 줄 테니까 너 합의 봐줘, 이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다는 걸 피해자 측에서 느끼게 되면 더 불쾌해가지고 합의를 해주려다가도 안 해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과는 사과대로 하되 이제 금전적으로 배상할 부분은 또 배상한다라는 거를 양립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죠.
변호사님, 이 합의금을 주는 게 있어서 몇 천만 원 주는 경우도 많고 억을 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그 몇 천만 원이 없을 때도 있잖아요. 분할 납부도 되나요?
그거는 뭐 당사자끼리 정하기 나름인데 3분할로 납부하게끔 합의서를 쓰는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 대체로는 일시금으로 지급을 하기를 원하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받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해 보셔야죠.
경찰에서 검찰로 넘어가는 순간 전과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극적으로 합의가 됐어요. 그 순간 끝나는
명예훼손 이런 거는 상대방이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면 바로 그냥 처벌 안 되거든요. 반의사 불벌죄로 해가지고. 그리고 모욕죄 이런 것들도 친고죄잖아요. 고소 고발이 있어야지만 처벌될 수 있는 범죄에서 고소를 취하해버리면 처벌이 안 되는데 때려가지고 진단받았다. 그런 거는 합의가 돼도 처벌이 되는 범죄예요.
폭행은 합의를 하면 아예 없어져요. 반의사 불벌이라 그래서 그 의사에 반해서 피해자가 나 이거 합의가 됐으니까 처벌하지 말아주세요 하면 아, 그래요? 끝났어요? 끝나는 건데 그 상해는 개인의 의사에 따라서 좌지되는 죄가 아니기 때문에요. 서로 합의를 해도 계속 절차는 진행을 합니다.
근데 상해죄는 정확히 뭐예요?
흔히 말하는 진단서가 나간다. 우리가 때렸잖아요. 그러니까 폭행인데 때렸는데 만약에 누가 나 만약에 합의 안 되면 이거 진단서 제출하겠다고 그러면 가해자 측이면 진단서를 제출 왜 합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진단서 제출하는 순간 합의해도 계속 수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복잡해지는 거예요. 예.
죄명 자체가 완전히 틀려져요. 예를 들면 음주운전하다가 사람을 차를 쳤어요. 그래서 진단서가 제출되면은 그 도주 치상, 뭐 치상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상해 진단서가 있으면 그거를 뺄 방법이 변호인의 할아버지가 와도 못 빼요.
음.
그거는 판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검사가 어떻게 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진단서가 위조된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상해 진단서가 들어오지 않는 골든타임에 합의를 봐야 상해를 빼고 그냥 뭐 음주운전으로만 예를 들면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골든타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 그럼 변호사님 이 방법이라면 우리가 야 쳐봐 쳐봐 자신 있으면 쳐봐 이렇게 하잖아요. 진짜 맞잖아요. 그 상태는 폭행인 거죠.
예. 그렇죠.
그 상태는 폭행이죠.
그러면 합의해달라고 하면 그냥 합의해주면 끝이죠.
네, 끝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제가 눕고 병원 가서 진단서 끊고 가지고 있는 순간 저한테 엄청 큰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엄청 큰 무기죠.
형 나 맞았어. 진단서 떼. 진단서를 떼면 이게 상해죄가 되게 되면 훨씬 더 강력하니까요.
일주치여도 상관없는 거예요.
2주 줘요.
2주 나옵니다.
무조건 2주 줍니다.
2주.
예.
근데 이게 주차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훨씬 더 벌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주수에 따라서.
그럼 변호사님 이제 또 합의를 할 때 개인 대 개인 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변호사를 보내는 게 좋나요?
그것도 case by case예요. 근데 개인이 가면 아무래도 감정적인 부분이 더 올라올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변호인과 함께 협상 자리에 가는 거고, 가해자 측과 피해자 측의 좀 의사 합치를 위해서 서로 노력해주는 거를 변호사가 꼭 가해자의 변호사라고 해서 가해자 편에서만 하는 거는 또 아니거든요. 만약에 피해자가 변호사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전치 3주 정도 맞았는데 무슨 변호사 비용 몇백만 원 주고 선임하지는 잘 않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법률 전문가 입장에서 도와주기 위해서 같이 가서 진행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쪽에 변호사가 선임 안 되면 제가 물어봐요. 혹시 개인끼리 얘기하시는 게 편하시겠어요? 아니면 제가 변호인과 합의 얘기를 하시는 게 더 편하겠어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서로 만약 문제가 있으면 오히려 개인을 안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저 변호인과 얘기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은 저 변호사님과 얘기하고 싶진 않고 저는 이 사람이랑 하면 합의를 받아주겠습니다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얘기를 하죠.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그냥 개입하지 않고 저희 의뢰인한테만 얘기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 얘기를 하고 그 두 분끼리만 얘기하도록 그렇게 코치를 하죠, 저희는.
근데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폭행죄잖아요. 그래 뭐 벌금 조금 내고 마지 배째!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아, 많아요, 많아요.
엄청 많죠. 예.
진짜 제 친구도 그 음식점을 하는데 그 진상 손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그 술 먹다가 싸움 붙어가지고 말리는데 말리면 또 요리사 그 셰프님을 또 막 때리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고소해도 그냥 배째라고 하고 변상도 안 해요. 사과도 안 하고. 그래서 기소돼가지고 벌금 받고 그리고 나서 민사소송 하면은 위자료 얼마 못 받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아, 그렇게 해서 안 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안 준 사람 많아요. 오히려 그 때린 사람이 뭔가 잃을 게 많은 사람일수록 합의가 잘 돼요. 예를 들면 공무원이다.
음.
아니면 뭐 의사 선생님이다. 공무원은 그렇게 때렸다는 것만도 품위 유지 의무 위반으로 징계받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막기 위해서 바로 합의가 들어오는데 그게 아니라 별로 특별한 직업이 없어.
음.
그러면 그냥 합의도 안 해요.
음.
그냥 다 그냥 배째라 하고 나 처벌은 처벌대로 벌금 내고 그다음에 뭐 민사소송 들어오면 그때 가서 뭐 그때 변제하든지 말든지 해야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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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무원들도 처벌받으면 진급에 영향이 있나요?
아우, 엄청 영향이죠.
바로 징계죠. 바로 징계 절차 개시되죠.
가끔 이제 벌 중에서 집행유예라는 게 있잖아요.
음.
공무원들한테는 집행유예만 해도 타격이 큰가요?
아, 그죠.
그죠, 그거.
또 예를 들면 초등학교 교사가 뭐 벌금을 받았다. 성추행 이런 걸로 벌금을 받았다. 바로 해임이에요. 왜냐면 아동 청소년 기관에 취업을 못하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공무원 같은 경우는 그 사소한 벌금이든 집행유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처벌을 받냐 안 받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변호사님, 이렇게 봤을 때 쌍방폭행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둘 다 고소할 수 있나요?
둘 다 고소해서 진행되는 경우 진짜 많죠.
그렇죠, 그렇죠. 예.
둘 다 유죄 나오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이죠.
그게 너무 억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도 최근에 큰 이슈가 있었잖아요. 뭐 몸 좋은 사람이 여성분 막 때리고 하면서 다 얘기를 하는 게 그나마 그 여성분이 녹취를 해가지고 옆에서 그때 헬스 트레이너랑 그 옆에 임산부 부부가 둘이 이제 어떤 주차 시비 때문에 폭행하고 머리 잡고 때리고 뭐 이년아 욕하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이분은 계속 맞고만 있었는데 옆에 임산부 여성분이 아 괜찮아 때려도 돼.
음.
어차피 쌍방폭행으로 몰아가면 돼. 나도 맞았다고 하면 돼. 그 음성에 당겨가지고 그나마 이분이 사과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진짜 억울한 경우가 너무 많긴 해요. 사실 말이 쌍방폭행이지 어떤 놈을 거의 죽도록 때렸는데 그냥 방어하면서 한 대 이렇게 이렇게 때렸는데 그게 쌍방폭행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판례가 법원이 너무 정당방위를 소극적으로 인정하는 게 사실 문제가 있긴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판사가 신이 아니란 말이에요. 서로 진실이 뭔지를 몰라. 그렇기 때문에 판사도 미칠 노릇이야. 야, 너가 맞기만 했어? 너도 때렸잖아. 같이 그냥 벌금 이렇게 선고하신 경우가 많죠.
너무 억울한 경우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영화에서 보면 죽도록 때린 다음에 맞은 척하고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게 영화가 아니라 진짜 변호를 하다 보면 저도 쌍방폭행 사건 예전에 변호했었는데 진짜 결국은 둘 다 유죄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는 맞았다라고만 주장을 했어요. 근데 결국은 둘 다 때린 게 됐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영화 베테랑이라고 이제 황정민 나왔던 영화에서 그 장면이 있단 말이에요. 너 이제 범인 이제 신나게 때리거든요.
아,
그런 것처럼 이 쌍방폭행을 이용하는 경우도 엄청 많아요.
모든 상해 진단서랑 이런 것들을 무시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맞았다라고 또 누군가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 둘 다 유죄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정말로 어렵군요.
어렵죠.
어렵죠.
예.
맞더라도 CCTV 있는 데서 맞아야 되고 추행을 당한다라고 하더라도 CCTV가 있는 곳에서 뭔가 이루어져야 돼.
그래.
안 그러면 진짜 미칩니다.
만약에 이렇게 집단 폭행이 아니라 1대1이면요. 그쪽도 나도 맞았다고 2주 진단서 그냥 떼가지고 와요, 그냥.
그 지금 PD님도 진단서 가서 떼시면 전치 2주 나오실걸요.
예.
어깨 아프다고.
예.
진술만을 믿고 유죄를 쓰면은 진짜 억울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건데, 성범죄, 강제추행이나 준강제추행에서 피해를 당했다라고 하는 여성의 진술만을 믿고 유죄를 쓰는 판결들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비판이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폭행에서는 진술이 증거가 안 되는데 왜 성범죄에서는 진술만 증거로 되냐. 그게 좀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합의를 보는지에 대해서도 다 알아봤고요. 웬만하면 이렇게 합의를 볼 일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게 가장 좋다라고 조언을 드립니다. 화가 나면 참으셔야 됩니다. 한 대 때리는 순간 그 다음부터 내가 힘들어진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그 다음에 때릴 수 있으면 때려봐. 이 말 하면 신나게 쳐맞고 그쪽도 진단서 찍어가지고 오거든요. 애초부터 그런 경우는 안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